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스님 2023년 계묘년에 대박나는 나이로 뽑아주신 우리 이제 49세에서 50세가 되신 우리 호랑이띠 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거예요. 일단 이분들은 선생님 일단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어떤 성향을 특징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 좀 많나요?
갑인생들이?
음.
갑인생들은 좀 냉철하죠. 그리고 자존심이 세죠.
음.
그리고 조금 권력자들도 많고, 또 막 이렇게 조금 이렇게 여러 가지 어떤 초반에 어떻게 겪었던 것들이 커요. 크게 주고 초반에 크게 받고 뒤에 가서 좀 힘든 분들이 꽤 많아.
아,
그래서 이 갑인생들이 임인년에 9시에 굉장히 안 좋아요. 많이 어려웠어요. 근데 이제 갑인생들이 어찌 보면 이제 계묘년에는 운이 시작점이 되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갑인생 50세가 계묘년 운세가 조금 좋다고 제가 지금 이렇게 빼드린 거거든요.
음.
네.
아, 그럼 이분들은 임인년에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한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신 거예요, 선생님?
금전적으로. 다음에 이제 뭐 가정사 불화 깨지고 관재수 이런 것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거로서 많이 고통스럽고 힘들 것 같고, 이제 금전으로 힘들면 더 힘들잖아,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하는 일들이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가닥 스톱됐거나 약간 어려운 상황을 많이 겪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갑인생들이 어찌 보면은 이렇게 임인년에는 수 자체가 정말 고비가 있는 운이다, 해운이다라고 보겠어.
음. 아, 그러면은 이분들 이 50세 호랑이띠 분들 중에서는 이 임인년에 사업을 하시다가도 꼬꾸라지신 분들도 많았을 거고, 그러니까
그건 49세예요. 해가 바뀌면 50세가 되는 거지.
네네네. 그러니까 49세 때는 좀 그런 일들이 좀 많았던 거죠. 아, 가정에서도 그런 불화가 좀 생겼었던.
그렇죠. 불화가 있고 이혼된다든지 아니면 구속 관재수를 건다든지 이런 부부간에도 관재수 같은 걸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은 우리 그래도 50세가 되면서 운기가 좀 좋게 바뀌는 건가요, 선생님, 그러면?
50세들이 이제 조금 이제 자존심 여러 가지 명예 회복 같은 것도 되고 금전이 좀 풀리면서 숨통이 열리면서 하는 일들이 이제 조금 내가 이제 조금 풀린다 이런 소리 날 거예요. 그래서 갑인생들은 힘들었던 임인년을 넘겼으니 이제 우리 계묘년에는 조금 뭔가 모르게 희망이 있고 또 뭔가 이게 일단은 금전으로 풀리니까 숨통이 열릴 것 같아요. 그래서 금전으로 많이 이렇게 좋아 보이기 때문에 갑인생들이 금전으로 조금 많은 혜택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그럼 갑인생 분들은 이 계묘년 운세 중에 가장 좋아 보이는 부분이 있다면은 많이 힘들었던 금전운이 오히려 계묘년에는 금전운이 되게 좋아 보이는.
해결되는.
금전운들이 굉장히 좋게 보이고, 그다음에 이제 뭐 관재가 뭐 안 풀렸던 관재들이 풀린다든지, 다음에 하는 사업에 뭐 어떤 서로 제안이 들어와서 다시 새로 시작해보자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으세요. 그래서 희망적인 호랑이띠라 갑인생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예.
아, 좋네요. 그럼 이분들은 선생님 계묘년에 좀 어떤 자세로 좀 임하는 게 좀 좋을까요?
좀 더 신중하게, 좀 더 냉철하게 일을 판단을 하고, 그다음에 기회가 들어오는 걸 딱 잡으셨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금전의 운은 조금 열려있는 기운이기 때문에 이럴 때 좀 금전으로 조금 많이 묶어놨다가, 다음에 이렇게 급할 때 이렇게 돈을 돌리는 거, 이렇게 돈을 웬만해서 좀 크게 풀지는 말고 들어올 때는 돈을 좀 확 잡아놓는 거, 묶어놓는 거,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분들 위해서 이분들 좀 계묘년에 이 부분만큼은 조심하고 좀 넘어가면 좋겠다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지.
갑인생들이 이제 우리 계묘년에는 어쨌든 간에 이렇게 많이 힘들었었잖아, 과거에.
음, 음,
우리 그 임인년에 힘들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 이제 새해에는 이제 금전으로 내가 아까 새로 뭔가 하는 게 뭐 투자하고 새로 뭐 돈을 막 많이 이제 하는 거는 좀 삼가하셔야 되는 거지.
음, 음,
금전으로는 조심할 것들이 많죠. 돈이 들어오는 대신에 이 돈이 들어온다고 이분을 돈을 막 이제 그냥 막 써버리거나 돈을 계획 없이 뭔가 쓰게 되면은 이제 금전으로는 조금 더 뭔가 모르게 내가 원하는 돈, 내가 이 돈을 벌고 싶은데 그 돈을 벌 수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돈을 계획적으로 좀 써라. 돈은 들어오지만 금전으로는 어쨌든 간에 지출할 때는 조금 많은 계산을 때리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거죠.
음. 아, 이분들이 좀 약간 그런 분들이 많은가 보네요.
예.
약간 기분 좋으면 돈 다 내버리고 약간 이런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
그런 분들이 있다라고 보죠.
기분파들.
왜냐면 초반에 운이 좋아서 만약 내가 운이 좋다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힘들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돈에 대해서는 조금 이렇게 신중하게 하셨으면 좋겠다 이거죠.
음, 음, 음. 신중하게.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좀 이렇게 기운이 좋을 때 선생님 귀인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귀인 나타날 때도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럼 이분은 이 계묘년에 뭔가 일을 할 때 자기의 독단적으로 하는 게 좋을까요?
귀인.
아니면은 뭐 누군가 같이 하는 게 좋을까요? 혼자 아니면 같이?
근데 원래 갑인생들 독단적인 것들이 많아요.
혼자?
많고 자기가 스스로 결정하는 게 많아서 동업하는 것보다는 그런 부분이 스스로 뭔가 결정하는 게 더 많을 것 같아요.
아, 음, 혼자서.
예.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해주신 게 아무래도 띠랑 나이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니까 또 생년월일 넣어서 보면 더 정확하게 나오는 거였죠, 선생님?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